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상중입니다. 오늘의 비블리오드라마는 대문자로 시작되는 비블리오드라마이고 아가페 쉬운 성경을 참고하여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성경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경 구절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는 비블리오드라마 진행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습니다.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놓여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어부들은 배에서 내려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중 하나인 시몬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배를 육지로부터 조금 떼어놓으라고 하시고 배에 앉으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말씀을 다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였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대로 하니 고기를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을 하여 도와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했습니다.
주님, 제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베드로와 그와 함께 있던 동료들은 자신들이 잡은 고기를 보고 놀랐던 것입니다. 세베대의 아들이면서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육지에 배를 댄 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이상 아가페 쉬운 성경에 있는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성경 구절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비블리오드라마 진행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비블리오드라마는 총 여섯 단계에 걸쳐 대본을 점점 풍성하게 만든 뒤 자신의 이야기를 연결해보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비블리오드라마 첫 번째 단계는 성경 속 상황을 대본으로 극화해보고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대본은 블랙레터스를 감안하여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성경 구절을 발췌하여 대본으로 극화한 것입니다. 이 대본을 그대로 활용해도 괜찮고 여러분의 생각을 반영하여 극화된 대본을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구절을 최대한 건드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대사를 다듬어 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극화된 대본에서 예수님의 대사는 그대로 두고 시몬의 대사만 다듬어 보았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작성한 대본을 토대로 인공지능 성우의 대본 읽기를 참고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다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하는 예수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선생님, 저희들이 밤새도록 조업했지만 아무것도 잡힌 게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 고기를 잡으라 하시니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물을 내리자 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것을 보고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시몬. 배가 가라앉을 지경으로 두 배에 고기가 가득 찬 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리는 시몬.
주님, 부끄럽습니다. 부디 저를 멀리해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육지에 배를 댄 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부들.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함께 비블리오 드라마를 만들고 있다면 참가자들끼리 역할을 정해 읽어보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봅니다. 비블리오드라마 두 번째 단계는 첫 번째 단계에서 제작한 대본에 시몬의 대사를 추가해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시몬의 대사에 해당되는 괄호 두 개를 배치해 보았습니다. 시몬의 대사에 해당되는 괄호 두 개는 성경에 나오지 않는 대사이고 비블리오드라마의 화이트 레터스에 해당됩니다. 내가 만약 성경 속 상황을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시몬이라면 그 상황에서 어떤 말을 했을지 생각해보고 괄호를 채워보겠습니다. 저는 괄호로 만든 시몬의 대사를 이렇게 채워보았습니다.
시몬의 대사를 이렇게 채워본 것은 성경 속 시몬의 말에서 예수님을 마주하는 태도의 변화가 감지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했을 때 시몬은 예수님의 말에 항변한 뒤 따릅니다. 그리고 고기가 많이 잡히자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립니다. 저는 시몬이 예수님의 말에 반신반의한다고 판단하여 심경의 변화를 보다 더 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괄호를 배치해 보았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작성한 대본을 토대로 인공지능 성우의 대본 읽기를 참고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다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하는 예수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선생님, 저희들이 밤새도록 조업했지만 아무것도 잡힌 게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 고기를 잡으라 하시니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물을 내리자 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것을 보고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시몬.
이것 보라고 친구들, 어서 와서 도와주게!
배가 가라앉을 지경으로 두 배에 고기가 가득 찬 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리는 시몬.
주님, 부끄럽습니다. 부디 저를 멀리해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주님, 부끄러운 저를 쓰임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지에 배를 댄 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부들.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함께 비블리오 드라마를 만들고 있다면 참가자들끼리 역할을 정해 읽어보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봅니다.
이드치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드치연구소 서포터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비블리오드라마 세 번째 단계는 두 번째 단계에서 제작한 대본에 시몬의 속마음 대사를 추가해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시몬의 속마음 대사에 해당되는 괄호 두 개를 배치해 보았습니다. 시몬의 속마음 대사에 해당되는 괄호 두 개는 성경에 나오지 않는 대사이고 비블리오드라마의 화이트 레터스에 해당됩니다. 내가 만약 성경 속 상황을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시몬이라면 그 상황에서 마음속으로 어떤 말을 했을지 생각해보고 괄호를 채워보겠습니다.
저는 괄호로 만든 시몬의 대사를 이렇게 채워보았습니다. 시몬의 속마음 대사를 이렇게 채워본 것은 성경 속 시몬의 말에서 예수님을 마주하는 태도의 변화가 감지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했을 때 시몬은 예수님의 말에 항변한 뒤 따릅니다. 그리고 고기가 많이 잡히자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립니다. 저는 시몬이 예수님의 말에 반신반의한다고 판단하여 심경의 변화를 보다 더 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괄호를 배치해 보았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작성한 대본을 토대로 인공지능 성우의 대본 읽기를 참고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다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하는 예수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밤새 아무것도 못 잡았는데 또 그물을 내리라고? 이게 말이 되냐고! 선생님, 저희들이 밤새도록 조업했지만 아무것도 잡힌 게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 고기를 잡으라 하시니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물을 내리자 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것을 보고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시몬.
이것 보라고 친구들, 어서 와서 도와주게! 이럴 수가. 고기가 이렇게 많이 잡히다니. 예수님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은 내가 너무 부끄럽다.
배가 가라앉을 지경으로 두 배에 고기가 가득 찬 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리는 시몬.
주님, 부끄럽습니다. 부디 저를 멀리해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주님, 부끄러운 저를 쓰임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지에 배를 댄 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부들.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함께 비블리오드라마를 만들고 있다면 참가자들끼리 역할을 정해 읽어보고 다음 단계로 진행해봅니다. 비블리오드라마 네 번째 단계는 세 번째 단계에서 제작한 대본에 주위 사람들의 대사를 추가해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시몬의 동료인 야고보와 요한의 대사를 추가로 배치해보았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대사는 성경에 나오지 않는 대사이고 비블리오드라마의 white letters에 해당됩니다. 내가 만약 성경 속 상황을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야고보와 요한이라면 그 상황에서 어떤 말을 했을지 생각해보고 괄호를 채워보겠습니다.
저는 괄호로 만든 야고보와 요한의 대사를 이렇게 채워보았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대사를 이렇게 채워본 것은 아마도 고기가 없던 곳에서 많은 고기가 잡힌 것을 직접 목격하면서 동시에 시몬의 태도 변화도 목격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시몬의 태도 변화를 보다 더 극적이면서 풍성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야고보와 요한의 대사를 이렇게 배치해 보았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작성한 대본을 토대로 인공지능 성우의 대본 읽기를 참고하시겠습니다.
말씀을 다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하는 예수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밤새 아무것도 못 잡았는데 또 그물을 내리라고? 이게 말이 되냐고! 선생님, 저희들이 밤새도록 조업했지만 아무것도 잡힌 게 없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 고기를 잡으라 하시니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다른 배에서 예수님과 시몬을 지켜보는 야고보와 요한.
저 선생님 이름이 예수라고 했지? 어부도 아니면서 어부한테 그물을 내리라는 게 말이 되나?
그러게 말이야. 우리만큼 이 호수를 잘 아는 사람이 어딨어?
그물을 내리자 고기들이 많이 잡히는 것을 보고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시몬.
이것 보라고 친구들, 어서 와서 도와주게!
이보게 시몬! 자네 정말 고기를 낚고 있는 건가? 이거 참 대단한데!
아니, 밤새도록 아무것도 안 잡혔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럴 수가. 고기가 이렇게 많이 잡히다니. 예수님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은 내가 너무 부끄럽다.
배가 가라앉을 지경으로 두 배에 고기가 가득 찬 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리는 시몬.
주님, 부끄럽습니다. 부디 저를 멀리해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주님, 부끄러운 저를 쓰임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제대로 몰라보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두 눈으로 분명히 기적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육지에 배를 댄 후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부들.
대본이 완성되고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함께 비블리오 드라마를 만들고 있다면 돌아가면서 여러 역할을 맡아 읽어보기도 하고 무대 위에서 연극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손에 대본을 들고 무대 위에서 짧은 연극을 시도해보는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비블리오드라마 다섯 번째 단계는 네 번째 단계에서 제작한 대본에 나의 대사를 추가해보는 시간입니다. 만약 내가 이 비블리오드라마 안에 제삼의 인물이 된다면 이라는 가정하에 대사를 만들어 봅니다. 예를 들어 저라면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되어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에게 환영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대사는 대본 맨 마지막에 넣어보고 싶습니다. 비블리오드라마 여섯 번째 단계는 성경 속 상황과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성경 속 상황과 비슷한 경험을 한 적 있고 이 자리에서 그 경험을 공유할 분이 계실 경우 지원자를 받아서 경험 공유의 시간을 갖습니다. 이때 안전한 비블리오드라마 진행을 위해 진행자는 지원자가 너무 많이 사적인 이야기와 비밀을 노출하지 않도록 조율합니다. 그 다음 참가자들과 비블리오드라마에 함께 한 소감을 나눕니다. 그런 다음 전체 비블리오드라마를 마무리 짓습니다. 제가 소개한 여섯 가지 진행 단계 그대로 활용하셔도 괜찮고 진행자의 판단에 따라서 선별하여 진행하거나 수정 보완하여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아가페 쉬운 성경을 기반으로 비블리오드라마를 구상했습니다. 안정적이고 안전한 비블리오드라마 구상을 위해 저는 비블리오드라마 매뉴얼에서 제시한 Black Letters와 White Letters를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Black Letters에 해당되는 성경 문구를 함부로 바꾸거나 변형하지 않고 문구 행간의 저의 생각과 상상력을 반영하여 비블리오드라마를 구상했습니다. 오늘의 비블리오드라마를 활용하신 소감, 질문, 의견 등을 댓글이나 이메일로 알려주시면 감사히 잘 읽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비블리오드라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